숙련도는 좀.
권총 숙련도가 워낙 안 오르나 보네요.
권총 숙련도 저 같은 경우는 방송하면서도 일주일 걸려서 찍었습니다.
일주일이요?
네, 5400점 올려야 돼가지고.
그 뭐지, 관통탄까지 뚫는 거요? 뚫,
아니요, 라이노, 네, 라이노 관통탄까지 뚫는데요. 일주일 걸려서 딱.
어,
그러니까 라이노 뚫고 나면 관통탄은 금방 뚫어요. 근데 라이노 뚫는,
왜냐면 라이노 자체 소프트탄 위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어.
라이노만 뚫으면 그때부터는 빠른데.
아, 예, 근데 rating 점수는 Dia 점수가 안 되네. 8 mythical이 뜨긴 떴는데.
8짜리요?
네.
아직도 8짜리한테 기대를 하십니까? <laughs> 저는 이제 8한테 기대를 버렸습니다.
아, 유매님 많이 내려놓으셨네. 옛날에 8짜리만 봐도 엄청 기분 좋아하시더니.
아, 이제 8짜리는 기대하는 게 바보 같더라고요. 뭐, 안 주니까.
하긴 뭐 4짜리에서 Dia 나오는 거 기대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깐요.
<laughs> 네.
아, 분명 이 자리 나도 나와야 되는데 아까 왜 없었지? 너무 이른 시간에 왔나?
사실 배우려고 들어왔는데 선생님들이 말하는 거에 10%도 못 알아듣겠어요. 큰일 났어.
오오오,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버그 걸렸다. 오오, 얘들 뭐야? 오, 버그 뭐지? 고개를 빛의 속도로 위아래로 흔들었는데?
아, 저런 애도 있어요. 저거 진짜 짜증나요. <laughs>
뭐지? 고개를 진짜 빛의 속도로 위아래로 흔드는데 저거 뭐지? 야, 골든데도 뿔 이쁘다잉.
아, 네, 그 패치하니까 골드도 잡을 맛 나긴 하더라고요.
네, 요거 true score 적용되고 나서 골드 Reddeer도 멋있어요.
골드가 옛날 Dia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네. 아, 이쁘다.
저 오우님이 잡아주신 그 다이아짜리가 지금 골드랑 <laughs> 비슷해요, 생긴 게.
네, 와, 예쁘다. 아, 그 제가 제일 처음에 잡아서 올렸던 Reddeer Dia 1 첫 번째 걔는 솔직히 뿔 안 이뻤어요.
네. <laughs>
<laughs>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방송하면서 게임하다 보니까.
저희는 아직 마셔도 되는 물이죠.
돼지 100kg짜리 올려도 되죠?
네.
그냥 올려도 돼요.
올려도 되죠?
근데 그게 추첨인지 그게 등수순인지 모르겠어요. 3명을 뽑는다 했는데
3명 뽑는 게 제일 가벼운 무게 3명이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은데 명시가 안 돼 있으니까 헷갈리네요.
네, 제일 가벼운 무게 3명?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게 돼지들 25kg부터 된다는데 절대
돼지야! 어디가?
25 언저리 되는 돼지를 못 봤는데?
돼지야, 엉덩이에 총알 맞고 가라.
오늘은
1등이 몇이에요?
이제 어제 방송에서 잡으면서 느낀 거지만 제가 진짜 쳐다도 안 보던 1 트라이얼 돼지를 찾아다닐 줄은 상상도 못해서.
25kg짜리도 있나요?
성원님 어서오세요.
25kg도 있어요?
아, 리드샷 했는데 멈춰버리네, 애가.
요 어디에 토끼 있네? 유매님 사운드 빵빵하게 잘 들린다. 저기 토끼 있다.
얘가 몇 미터니? 150? 그냥 쏘면 되겠다.
양란님 그쪽으로 돼지 가요?
돼지가 누구요? 전 돼지에 관심이 없었는데.
아, 바로 옆에 있을 건데.
어,
그래요?
진짜 토끼는 찾으면 안 보이긴 하던데.
요? 초고난이도 동물 아닙니까?
토끼 찾으면 안 보이는데 안 찾을 때는 옆에서 겁나 얄짱얄짱 거리잖아요.
네, 그렇죠.
와, 오랜만에 로머짓이다.
아, 난 돼지 일자리 잡긴 했는데 이것도 별로일 것 같은데.
첫 발이 도대체 어디 가서 박힌 거야? 첫발 저 몇 미터였니?
아, 근데 돼지 진짜 안 찾으니까 보이네요.
원래 그런 거예요.
아,
다른 걸 노리고 돌아다니다 보면 다른 동물이 보이고 내가 노리는 동물은 절대 안 보여요.
그러게요.
저 토끼다. 아니야?
이게 안 맞았다고?
브론즈 토끼. 네, 그거 직접 쏴보시면서 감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0점거리라는 게 말로 해봤자 어차피 저희도 그냥 다 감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라.
근데 한 반판당 100이라 하셨는데 그것도 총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좀 애매해요.
이상한데 이거?
동물이 이렇게 널려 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아, 찾았다.
보인 것만 해도 지금 20마리 가까이 되는데.
찾았다. 25kg짜리 돼지.
찾으셨어요? 옴슈님 그거 아마 한 73kg쯤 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악담.
<laughs>
아니, 저보다 가벼운 걸 아까 75kg였어요.
하여튼 남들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아름다운 우리 더헌터 멤버분들. 온갖 시기와 질투와 혐오가 판치는.
전 안 그랬어요?
아, 네, 백부님은 그러시지 않으시죠.
알겠습니다. 60.
네네.
맞아요. 저는 그러고 싶어도 못해요. 아는 게 있어야지 아직. 그다음에 어, 어, 한,
좋았어. 유매님, 이 맵에 니드존은 없을 겁니다, 이제.
네. 어, 음.
에이, 걱정하지 마요. 제가 아까부터 다 깨부시고 있어.
<laughs>
아니. 그래도 그렇게
아, 저
<laughs>
400이야. 잠깐만.
Reddeer 사냥터는 안 건드릴게요.
완전 깨부시고 계신데?
그거 백섭 돼가지고 6만 원밖에 없더라니까요. 30만 원 있었는데. 왠지 허전함이 크게 왔었어.
좋았다. 내 맵에서는 잡지도 않는 로어 deer 1짜리들 다 잡아야겠다.
나이스.
아니, 이 자리 잡아주시죠. 이 자리. 이 자리는 많이 잡아주십시오. 음.
그리고 활 다시 써보겠다고 퍽 지우고 다시 찍고 막 이래서 2만원까지 떨궈봤거든요.
<laughs>
페가니, 뭐 얘네들은 어차피 암컷 논등급이니까 그냥 이걸로 잡고
양란님이 놓친 멧돼지 무리를 따라가 봐야겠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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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38.21!
네?
Wow, nice.
38.21kg!
아,
야, 나왔다!
세상에.
아, 이걸
Nice.
38.21. 이거 바로 카페에다 잠깐 좀 올리고 올게요.
네.
화가 난다.
완전 아래쪽이라 안 보여요.
그쪽으로 몰았는데.
완전 아래쪽이라 안 보이고.
오빠 일로와. Reddeer 오빠 일로와봐. 저건가? 방금 뭐 일렁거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요 동선, 아니, 동선이란다. 능선 뒤에 있는 건 확실한데. 바람 방향 좋고 콜러지라면 오겠는데 이거는? 이제 왼쪽으로 돌아오느냐 오른쪽으로 돌아오느냐의 문제인데. 요 앞에 있는데? 보였다. <gasps> 야, 너 진짜 오랜만에 본다. 2짜리 3짜리. 당신은 red deer입니까? 진짜 환장한다. 와, 저것도 red deer라고 해줘야 되나? 야, 3짜리 Reddeer 오랜만에 본다. 너 뿔 보고 아이벡스인 줄 알았잖아. 와, 누가 암사슴 머리 위에다가 나무까지 꽂아놓고서 씨 숲사슴이라고 그러고 있네 이거. <laughs> 와, 진짜 이게 뭐냐. 와. 염소가
매크리코 좀 너무 좋잖아요.
벼락에서, 아, 벼락이란다. 절벽에서 떨어지는 게 참 불쌍하단 말이야. 기구하고. 아, 왜 아이벡스들은 5짜리를 단 한 번도 못 봤지. 비시트 아이벡스도 Dia 잡은 게 4tier, 4렙짜리들로 잡은 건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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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이거. 완전 꿀자리잖아. 심장 노리지 말라고. 정면 아니면은. 이거 그나마 페라도 맞았으니까 다행이지. Really many red deer there. Population 파일이랑 need zone 파일 지우면은 그 population 파일 지운 해당 맵은 need zone이 아예 초기화가 돼요. 다른 맵들도 표시만 안 돼 있지 need zone 표시는 없어지고요. 맵이 깨끗해져요.
음,
아니, 짝재기네 뿔이. 이렇게까지 짝재기는 또 처음 보네.
어디 방에 들어가야 되지? 멀티방 들어갈 데가 없는데?
지금 그 Defying Gravity 방 들어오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냥 그 권총을 하나 쓰고 싶다. 나는 간지를 원한다. 약간 이런 거.
아, 여기에선 그런 간지.
호신용으로 하나씩 들고 다니면 편하기는 해요.
활은 관심 없으십니까?
네?
활은 관심 없으십니까?
네.
아,
영업 실패.
아,
한조는 제가 오버워치 할 때도 극혐했기 때문에
그 활 같이 할 사람 찾으시면 사바나 맵 여시고 저를 부르시면 됩니다.
사바나에서 활
사바나에서 활사냥?
네.
혐인데 약간.
뭐, 왜요?
사바나
오!
거기
애들도
Reddeer 또 8짜리.
멧돼지 포인트 있잖아요. 그런데 찾아다니면서 기다렸다가 멧돼지 오면은 활로
8짜리!
또 8짜리.
사냥하면 됨. 다들 모르셨구먼?
<laughs>
사바나는 그냥 분풀이 하러 가는 맵이라 저한테는.
아, 저한테는 아닙니다.
Reddeer 8짜리.
저한테는 사바나는 그냥 우리 겸둥이 잼스복들.
아, 그것도 Dia는 안 되네요.
네, 얘도 Dia 안 돼요. 241점이에요 최고 점수.
아, 아니, 솔직히 교수님은 고렸잖아요.
그래도 제 거보다 크네요. 제가 오늘 잡은 것보다
전 사바나 약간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laughs> 왜 사자한테 죽으셨어요?
왜요?
아니요. 사자는
멧돼지한테 죽으신 거 아니야? 저 정도면?
243한테 243으로도 몇 번 잡아봐서 사자는 별로 안 무서운데 그놈의 물소가.
아, 누들이요? 아, 누 아니면 버팔로요?
네, 버팔로요.
누? 아, 버팔로들이요? 걔네들 달려들면 기분 좋은데 그냥 라인으로 뚝배기 하나씩 깨버리면 되는데.
그놈의 저는 그때 들고 있던
그거 음식님이라니까요, 그거는. <laughs>
총이 243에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그건 좀 그렇.
전우들은 좀 뭐 있어요.
걔네들은 그러고서 열받아가지고 킹 한 다음에 페르난도에서 진짜 참교육하고 돌아다녔는데.
<laughs> 킹이나 300만 있어도 뭐 아무것도 아니죠.
걔네들은 뭐 약간 죽을 피워도 뭐 안 죽고 막 개기던데 좀.
그건 맞아요. 근데 활 있으시면 진짜 쉬운데 석궁이나 활 있으면.
그쵸? 석궁이나 활 있으면은.
활 재밌어요.
활 재밌죠.
야, 8짜리 숲에 딱 숨은 거 봐.
어쨌든 저는 활로 사바나 사냥.
헤어런님,
예.
시계 방향으로 돌게요.
저거 다 열어주실 생각인 건가?
뭐
네네네.
하, 갬동. 초면인데 바로 사람 설레게 하잖아, 이분.
<laughs> 아니, 8짜리 너무 잘 숨었다, 숲을 뒤에. 아, 이건 봐라.
뭔진 모르겠지만 버그 걸려서 감사합니다!
이게, 어?
감사합니다!
뭡니까?
꼈나 보네.
감사합니다! 버그 걸려서 감사합니다!
저거 잡다가 버그 걸려가지고
Dia!
애들이 왜 다 서 있어? 잠깐만, 이거 뭐야, 다이아몬드!
Dia!
뭐야? 아니, 이거 뭐야!
버그 걸려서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야, 뭔데.
버그 걸려서 감사합니다.
아니, 세 번째 Reddeer 뭐예요? 아니, 나는 뭐,
아, 감사합니다. 진짜 유매님 방에서 오늘 꿀 다 빨고 가네.
아니,
와.
저
아, 그렇게 잡고 거기 막상 자기는 Dia 먹고 거기는 핑크색 만들어버리네. 와.
베네도 합법.
아니, 근데 이거 핑크색 맞는 게 유매님 방송 살짝 다시 보기 뒤로 돌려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봤어요. 그 멈춰 있어가지고.
아, 멈춰있는 것도 멈춰있는 건데 얘 프렌드 쉴드 있었어요, 앞쪽에.
어,
저 더 헌터 터짐.
네.
<laughs>
아,
요 앞쪽에 프렌드 쉴드 있어가지고 얘 한 마리랑, 아, 막 손이 부들부들 떨려, 막 기분 좋아가지고.
아, 뭐야, 나만 없어.
손이 덜.
교수님이 저거 잡으니까 나 더 헌터 튕겨온데?
<laughs> 네.
다시 들어오세요.
아니 왜 <laughs> 저거를 나한테.
아니, 이거, 아니, 아까 파일 보셨잖아요. 그 옆에 구도 있던 거예요?
그 옆에 구도 있었어요, 레전드가. 얘 잡고 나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여기서 파일 잡는다고.
이 친구들 보이세요?
돌아간다.
지금 멀티버그 걸려가지고 가만히 서 있는 거? 안녕 얘들아? Eye contact.
세상.
아,
Eye contact.
아, 그런 버그 저도 걸려줬으면 좋겠다.
아, 나 진짜 배 아파서 못하겠다.
권총 좀 쏘게.
와, 여기에, 요 자리에 구 레전드가 프렌드 쉴드 한 마리 쓰고.
진짜 배 아파서 어떻게 사냐, 이거.
와우.
아,
와.
와, 내가 텐트 깔아놓은 거 타고 가셔가지고, 와.
아, 감사합니다, 유매님.
아,
아, 유매님 맵 좋네.
아,
얘들아 가만히 있어줘. 권총 좀 쏘게.
유매님 맵 좋네.
아.
아, 라이플 쓰니까 그래도 세 마리 정도는 잡네.
아, 얘네들 너네 경계도 몇이니 지금? 경계도 필링 나는데 안 도망가네, 버그 걸려서.
라이플이 최고. 세상에. 아, 저도 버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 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